왕은 이 고통을 끝내기로 했어. 지하로 떨어진 모든 인간은 죽어야만 한다. 충분한 영혼만 있으면 결계를 영원히 부숴버릴 수 있다.
이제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 아스고르 대왕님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실 거야.
너도 기뻐해야지. 기대되지 않아? 기쁘지 않아? 모두 자유의 몸이 될 거야.
뜬뜬. 자, 마지막 통로. 어? 설마 넌 뭐 드디어 왔네. 네 여정의 끝이 코앞이야. 잠시 후면 왕을 만나게 될 거야. 함께 이 세상의 미래를 결정짓게 되는 거지. 그건 그때고. 자, 넌 심판을 받게 될 거야. 네가 한 모든 행동에 대한 심판, 네가 얻은 모든 EXP에 대한 심판. EXP가 뭐냐고? 그건 처형 점수의 약자야. 아니, 그래, experience point가 아니었구나. 네가 다른 이들에게 준 고통의 정도를 말해. 네가 누군가를 죽이면 EXP가 올라. EXP를 충분히 얻으면 러브가 오르지. 러브 역시 약자였어. 폭력 수치의 약자. 자기가 상처받을 수 있는 정도를 말하지. 더 죽일수록 네 자신에게서 멀어지기 쉬워져. 네 자신에게서 멀어질수록 덜 상처받게 되지. 그리고 다른 이들을 해치기 더 쉬워져. 아니, 센즈. 하지만 너, 네 러브는 올라가지 않았어. 물론 네가 완전히 깨끗하고 순수하다는 뜻은 아니겠지. 그냥 네가 마음속에 친절을 지니고 있단 말이야. 넌 어떠한 고난과 역경에 부닥쳐도 옳은 일을 하려 애썼어. 누구도 다치게 하려 하지 않았지. 도망가야 할 때도 너는 애써 웃었어. 네 러브는 올라가지 않았지만 넌 사랑을 얻었어. 말이 되니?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넌 이 여정에서 가장 큰 도전에 맞서게 될 거야. 여기서의 네 행동이 모든 세상의 운명을 결정지어. 네가 싸우는 걸 거부하면 아스고르가 네 영혼을 가져간 다음 인류를 멸망시킬 거야. 하지만 네가 아스고르를 죽이고 집으로 돌아간다면 괴물들은 계속 지하에 갇혀있게 되겠지. 어떻게 할 거야?
뭐 만약 내가 너였다면 지금쯤 포기했을 거야. 근데 넌 여기까지 오면서 포기하진 않았잖아. 그렇지? 맞아. 넌 의지라 불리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네가 그걸 가지고 있는 한은, 네가 네 마음속에 있는 행동을 하는 한은 네가 옳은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좋아. 너만 믿고 있을게, 꼬맹아. 행운을 빌어. 얘가 몰살루트에서는 최강의 보스라는데 패턴 장난 아니래. 자, 계속해서 일단 이동을 해보죠. 아련시 세이브. 밑은 뭐니? 몰살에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엄청난 패턴을 보여준다는데. 자, 일단 아련시를 먼저 가자. 자비 없는 패턴을 보여준대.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덤디덤. 어? 누가 온 건가? 잠시만 기다리게나. 꽃에 물을 거의 다 줬다네. 됐다. 반갑구나. 내가 뭘... 오! 정말 차 한잔 하겠나라고 말하고 싶다만, 하지만 자네도 잘 알고 있겠지. 참 좋은 날이야. 그렇지 않나? 새들은 노래하고 꽃들은 피어나고 캐치볼하기 좋은 날이야. 뭘 해야 하는지 알고 있겠지. 준비됐다면 다음 방으로 오게나. 빰. 긴장되는군. 정말이지 마치 치과 의사를 보러 가는 기분이야. 준비됐나? 준비되지 않았다고 해도 이해한다네. 나도 준비가 안 됐거든.
이것이 그 결계일세. 우리 모두를 지하세계에 가둬놓은 바로 그 장벽이지. 만약 끝내지 못하고 온 일이 있다면 부디 다 마치고 와주게. 계속한다. 돌아간다. 알겠네. 하고 싶어하는 건 뭐든 충분히 중요한 일이지. 책을 읽거나 산책하는 것 같은 작은 것들이라도 즐기고 오게나. 그래요. 아직 진엔딩을 볼 조건을 다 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돌아간다. 아직 못 본 이벤트도 몇 개 더 있고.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오, 벌써 돌아온 건가? 기분이 어떤가? 준비되었다. 알겠네. 그럼 시작하지. 준비됐나? 사실 안 됐는데요. 그래도 해야지 뭐 어쩌겠어. 야, 이게 지금까지 모은 인간의 영혼인가? 자, 당신의 여정의 끝이 보이는 듯하다. 당신은 의지로 가득 찼다. 인간이여, 만나서 즐거웠네. 잘 가게. 존나 세 보여. 도망도 못해 이제. 자비도 없어. 그냥 무조건 싸워야 되는구만. 자, 됐다. 자, 됐어. 자, 됐어. 손도 희망도 없어. 회복약도 없어 심지어. 이런 갓나색.
아니 레벨 2한테 왜 이러는데. 레벨 1한테! 레벨 1인데! 야, 회복약 사가지고 가자. 쓸데없는 아이템 좀 정리하고 회복약 좀 사가야겠네. 아, 휴대폰에 기능이 있구나. 있나 그려. 이제 정크푸드 사러 가자. 정크푸드. 내 사랑 정크푸드. 아주 저렴한, 그래. 아주 저렴한 아이템이지. 자, 그리고 잠을 자고. 이 정도면은 충분히 되겠어. 뭐요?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아이. 좋아, 피가 30이 되었어. 200골드를 썼지만 아깝진 않군. 웬 프로필 사진 촬영을 한대? 족같구만. 아유, 안 가면 안 되나? 좋아, 가자. 붙어보자 다시. 이놈아.
진짜 죽겠다. 하지만 난 아주 족족만 받는구만. 그래, 너희 생각만큼 나약하지 않아. 나약합니다. 나약합니다. 나약해요. 살려주세요. 아, 가만히 있어야지. 그거 저거 그러고 보니까 내 정신 좀 봐라. 고르고르 아스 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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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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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세. 와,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리네. 와, 나 이건 못 피하겠어. 오히려 다른 것보다. 아, 한 대 맞았다. 이러지 마! 고르고르 아스고르. 가만히 있으면 돼. 오케이. 절반 깎았다. 꼭 한 대 맞아야 쓰겠니. 그렇지. 딱 반피다. 힘내! 깜바떼! 어, 빨라 빨라! 아, 왜 빨라? 왜 이렇게 빨라졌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괜찮아, 나한테는 아직 많은 회복 아이템이 있어.
아, 이거 진짜 난 이걸 못 피해. 감이 안 와. 어떤 식으로 올지. 차라리 딴 건 피하겠는데. 아, 한 대 맞았다 또. 아. 약발로 버티는구만 완전. 이렇게 나와주면 얼마나 좋니. 이거보다 어려운 탄막 투시는 이거는 사실 슈팅 잘 하시는 분들은 보고도 피해 눈으로. 난 그 못하니까 이러는 거지. 그 정도야. 어이? 약하군 생각보단. 결국 이렇게 되는군. 아들이 죽은 다음 날이 기억나는군. 지하세계의 모두가 희망을 잃었었지. 우리 미래는 또 한 번 인간들에게 빼앗긴 거야. 나는 분노하여 전쟁을 선포했다. 여기에 오는 인간을 모두 죽이고 그들의 영혼을 이용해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우리를 이 끔찍한 감옥에서 해방시키고 그 후엔 인간 세계를 파괴해서 괴물들이 바깥 세상에 평화롭게 다스리게 하겠노라고 말이지. 오래지 않아 사람들의 희망은 돌아왔다. 하지만 내 아내는 나의 행동들을 역겨워했지. 그이는 이곳을 떠났고 다신 볼 수 없었다. 사실 나는 힘 같은 건 원하지 않아. 나는 누구도 해치고 싶지 않아. 나는 그저 모두가 희망을 가지기를 바랄 뿐이라네. 하지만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아내가 정말 보고 싶구나. 아들이 정말 보고 싶구나. 부탁하네, 젊은이여. 이 전쟁은 충분히 길었네. 자네는 그 힘을 가지고 있어. 네 영혼을 받게, 그리고 이 저주받은 장소를 떠나게. 으아! 자네를 이렇게나 해치려고 했는데도 자네는 바깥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지 않고 여기에 남아있겠다고. 아니, 이럴 거면 처음부터 토리엘하고 같이 살았으면 되잖아. 인간이여, 내 약속하마. 자네가 여기 있는 동안은 나와 내 아내가 최선을 다해 돌봐주겠네. 거실에 함께 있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버터스카치 파이를 먹으면서 우리는 그러니까 가족처럼 될 수 있을 걸세.
어! 이럴 수가.
이 멍청이 아무것도 배운 게 없구나. 이 세계에선 말이지. 죽거나 죽이거나야. 이런 쉽세. 뭐야!
원래 튕기는 건가? 오오오! 어떻게 된 거야?
으아, 반가워. 나야 플라위. 노란꽃 플라위. 나한테 정말 큰 빚을 졌어. 진짜 그 늙은 멍청이를 쓰러뜨렸구나. 네가 없었더라면 그 놈을 이길 수는 없었을 거야. 하지만 네 도움으로 놈은 죽었어. 그리고 난 인간의 영혼을 손에 넣었지. 세상에, 너무 오랫동안 공허했었어. 다시 영혼을 얻는다는 거 기분 좋은데? 꿈틀대는 게 느껴져. 아우, 왕따가 된 기분인가 보네. 그렇지? 뭐, 그럼 완벽하네. 어쨌거나 난 영혼이 6개밖에 없거든. 하나가 더 필요해. 그리고 신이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새로운 힘으로 괴물들을, 인간들 모두 모두에게 이 세상의 진짜 의미를 보여줄 거야. 그리고 옛날 세이브 파일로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마. 영혼이 없어졌거든. 그래도 걱정하지 마. 네 오랜 친구 플라위가 널 위해 바꿔줄 테니까. 네가 죽는 장면을 저장할 거야. 그럼 내가 널 핏덩어리로 잘게 잘게 찢어버리는 걸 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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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겠지. 뭐? 진짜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laughs> 넌 진짜 멍청하구나.
나니? 나 레벨업 하나도 안 했다고, 족팡매야.
이 괴상한 건 또 뭐니? 뭐 어쩌란 말이야 이걸 어떻게 피해? 내가 슈팅 게임 천재도 아니고 나 이렇게 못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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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 요청했다. 요청했다고 이 조팡매야. 야, 나 죽는다 이씨. 뭐야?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 야, 안 돼! 아, 왜 니 멋대로 파일 불러와, 이 새끼야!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 요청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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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뭐가 보내야 피할 거 아니니! 와, 와.
내가 널 한 번 죽이는 걸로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게임이 아예 꺼져버리네 진짜. 와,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지? 아, 그래도 이어지네? 이어지는 것 같은데 조금씩. 당신은 또 도움을 요청했다. 그래도 이어지긴 하네. 안됩니다. 선생님 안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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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시라요. 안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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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거 진짜 슈팅 게임이었으면은 그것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난이도야. 그러니까 슈팅 게임 진짜 잘하는, 그러니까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 아니면은 사실. 아우, 센세! 센세, 아이씨, 뭐가 보여야 처해먹지 이것도. 씨. 야, 그래도 6개까지 왔다. 당신은 또 도움을 요청했다.
나 피하지 마. 야, 야. <laughs> 못 먹었어. 아, 이거 노멀 엔딩 루트를 봐야지 진엔딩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진행은 다 해놨는데 이거 보고서 진엔딩 루트 빠질 거예요. 자, 플라워의 디펜스가 0이 되었다. 플라위에. 야, 이제 좀 피할 만해지네. 아, 그래, 이 정도는 돼. 이렇게 나와야지. 이 정도면 양심적으로 좀 피할 만 하잖아. 완벽하진 않아도 그럭저럭 체면치레 할 정도는 되지 않니?